귀여운 캐릭터usb 메모리를 찾고 계신가요? 짱구 피규어 USB 메모리 CYUM-F01은 단순한 저장 장치를 넘어 사랑스러운 짱구 캐릭터로 여러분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Artlist.io.
32GB의 넉넉한 용량은 문서, 사진, 음악 파일을 저장하기에 충분하며 USB 2.0 규격으로 최대 MEGABYTE per SECOND의 읽기 속도를 자랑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해 가방이나 필통에 걸어두기에도 좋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짱구 팬이라면 소장 가치가 충분하며 귀여운 디자인은 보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내구성과 편리성 모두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아 실사용 시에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짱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데이터 저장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